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지혜는 내 주변에서 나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교활한 사람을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뒤통수를 맞아 상처받고 더 심하면 재기 못할 정도의 금전적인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삶에 도움이 될 오늘의 지혜 꼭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타인을 비하하고 조롱하는 자를 조심하라. 교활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거나 조롱하여 상대방을 약화시키고 자신의 우위를 강조하려 한다. 좋은 인품을 가진 사람들은 오로지 자신의 능력으로 인정받고 내 주변 사람들의 공으로 돌리지만 교활한 사람들은 남을 까내려 자기 자신이 상대적으로 돋보이는 것이 가장 빠르게 인정받는 길이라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들은 전형적으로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자에게는 약한 더럽고 비겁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약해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막 대해도 된다라는 인간으로서는 가져서는 안 될 한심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도 자신이 늘 우위에 서려고 한다. 스스로를 대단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전문가는 자기밖에 없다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참지 못한다. 대화를 할 때도 상대방을 조롱하지 못해 한달이다. 이런 자들은 다른 사람을 굴복시키는 방법을 정말 많이 알고 있으며 자신이 뭔가 잘못 생각하거나 혼동하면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닌 무조건 다른 사람들 탓으로 돌린다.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되도록 취약한 부분을 보여서는 안 된다. 싸움이 될 만한 일은 피하고 감정적으로 도전해 오는 것이 분명할 때라도 상대하지 말고 일단 무시하는 게 좋다. 대화를 할 때도 주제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한다. 그저 냉소주의로 대응하거나 대화를 거절하라. 교활한 사람들에게는 확실하게 얘기해야 한다. 대화하기 싫다고 확실히 얘기해야지. 싫은 티를 내는 정도의 은밀한 의사표시는 먹혀들지 않는다. 따라서 자신의 뜻을 분명하게 밝힐 필요가 있다. 두 번째, 자기 중심적인 태도로 사는 사람을 조심하라. 뒤통수를 치는 사람들은 무척이나 교활하고 자기애가 강하다. 그렇기에 이런 자들은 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한다. 같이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는 타인을 배려해야 하는 상황이 많고 배려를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지만 이들은 신기하게도 남에 대한 배려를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다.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주위 사람을 아무렇지 않게 휘두르는 상식 밖의 행동도 서슴지 않는다. 또한 자기중심적인 이들은 매사에 자신에게 득인지 실인지를 따져보고 상황에 맞게 교묘하게 움직인다. 그들과 지내며 옆에서 지켜보면 자기 보신을 위해 마치 카멜레온처럼 상대의 권력이나 영향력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데 이들의 이런 성향이 바뀔 가능성은 극히 낮다. 따라서 이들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원래부터 천성이 교활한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자신의 본성을 감추고 자신이 원하는 상황이 올 때까지 교활하게 참고 기다린다. 이미 친분이 있던 사람이더라도 이런 모습을 드러내려 한다면 그때는 그 사람을 바꾸려고 애쓰지 마라. 어지간해서는 시간을 낭비할 뿐이다. 이런 사람들과 정 끊지 못하겠다면 그저 표면적인 관계만 유지하라. 결코 정을 준다거나 돈거래 등을 해서는 안 된다. 세 번째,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피하라. 사람 간의 사이에서 신뢰를 주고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 살펴보면 그저 말만으로는 신뢰를 줄 수가 없다. 어떠한 말을 뱉고 그 말을 행동으로 지킴으로써 사람들의 신뢰는 점점 쌓여가는 법이다. 하지만 교활한 자들을 살펴보면 다들 짜맞춘 것 마냥 비슷한 특징이 있다. 그것은 바로 그 사람들의 말과 행동이 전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참 신기하게도 이런 사람들이 자주 뱉는 행동은 부자나 유명한 사람을 알고 있다던가 혹은 투자로 돈을 불렸다며 자신의 부를 자랑하는 것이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을 파악하려거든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살펴봐라. 부자나 유명한 사람을 알고 있다고 해서 소개를 해달라고 하면 소개로 이어지는 경우는 없다고 봐도 좋다. 매번 핑계를 대며 자신의 거짓 인맥을 들통나지 않으려 애쓰고 투자로 돈을 불렸다는 말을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의 투자금을 모은 사기인 경우가 부지기수다. 이런 사람들이 위험한 이유는 한눈에 알아보기에는 힘들다는 것이다. 대부분의 교활한 자들은 어느 정도 처음에 느낌이 오지만 말과 행동이 완전히 따로 노는 이런 사람들은 그 점을 알아차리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들이 앞세우는 말도 나름 조리 있고 이성적이며 짜임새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객관적인 사실과 행동에 비추어 그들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이 말과 저 말 사이에 일관성이 있는지도 살펴봐야 한다. 이들은 병적인 거짓말쟁이다. 그들의 위선과 기만, 자기 모순을 놓쳐서는 안 된다. 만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말과 행동이 계속해서 일치하지 않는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알게 되는 부류지만 그 시간이 되기까지 얼마나 걸릴지는 알 수 없다. 그렇기에 자기 과시를 하는 사람이나 인맥자랑을 하는 사람은 주의할 필요가 있다. 네 번째, 자기 의견을 강요하거나 억지를 부리는 사람을 조심하라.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대화를 함에 있어서는 어지간해서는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거나 유치하게 억지를 부려가며 대화에서 이기려 들지는 않는다. 하지만 이들은 일반적인 사람과는 다르다. 대화에 있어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며 자기 의견을 일방적으로 남에게 주입하려 한다. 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많이 보이는 이런 사람들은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견해나 가치관을 남에게 항상 강요한다. 그 누구도 모든 것을 알 수 없고 다 정답만 선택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고 내가 틀렸다는 것은 죽어도 인정할 수 없기에 억지를 부려서라도 어떻게든 그래 네 말이 맞다라는 말을 들으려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알량한 자존심이 채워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주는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도 그 사람의 말이 맞지 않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사람과의 인간관계가 깨질까봐 억지로 수긍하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다. 교활한 자들은 이런 사람들의 배려를 이용하여 자기 의견이나 방법을 남에게 강요한다. 이런 사람은 우월성을 과시하고 싶거나 자신의 불안감을 없애려는 욕망을 가졌을 가능성이 높기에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만큼 나를 친구로 생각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만일 내가 잘 나간다면 무척이나 배가 아파 나를 끌어내리려 할 것이고 혹은 나를 이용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볼 것이다. 그러니 상대방의 얘기가 말 같지도 않은 말이라 생각하면 다툴 필요도 없이 그저 자리를 피하라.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자들은 자신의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과 얘기하려 하지 굳이 듣기 싫어하는 사람까지 붙잡고 얘기하진 않는다. 세상엔 듣기 싫어도 자신의 얘기를 들어줄 착한 사람들이 널렸기 때문이다. 다섯 번째, 거짓말과 속임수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교활한 사람들은 항상 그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하거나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사람들을 기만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항상 사실을 왜곡하고 남들을 현혹시키기를 좋아한다. 거짓말은 눈덩이와 같기 때문에 계속 굴릴수록 점점 커져만 간다. 따라서 이런 교활한 사람들은 자신의 거짓말이 점점 커지는 것에 큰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언제 거짓말이 폭로될지 전전긍긍하며 살고 있다. 한 개의 거짓말을 한 사람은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 다시 20개의 거짓말을 생각해 내지 않을 수 없기에 그 거짓말의 크기는 점점 커진다. 만약 내 주변에 거짓말하거나 속이는 사람이 있는지 알고 싶거든 그 사람의 태도를 보아라. 사람은 자신에 대한 거짓말을 할 때 가장 큰 소리를 내게 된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말이다. 제대로 사람을 속이려는 목적으로 완벽하게 거짓을 꾸며낼 수는 있지만 끝까지 그것을 관철시킬 수는 없다. 거짓말은 무게가 없기 때문에 달아보면 꼼짝없이 들통나게 되어 있다. 화려한 겉모습이나 그럴싸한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본질을 알기 전까지는 조금은 거리를 두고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좋다. 여섯 번째, 자기 밖에 모르는 사람은 멀리하라. 교활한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항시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기 바쁘다. 항상 자기 생각만 하기 때문에 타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절대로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사고방식은 이기적 태도와 사회적 의무를 무시하는 것으로 나타난다. 그들은 항상 자신만을 생각하기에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자신에게 필요 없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에게는 관심을 갖지도 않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지도 않는다. 만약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항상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 하거나 남의 것을 자기 것인 것 마냥 탐내는 사람이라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이러한 사람들은 남에게 배려심 많은 척 연기를 하지만 사소한 행동들에서 들통나기 마련이다. 예를 들자면 평소에는 돈을 아끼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임에서는 함께 거둔 회비로 남들보다 비싼 걸 먹고 세금으로 산 물건들을 마치 자기 것처럼 쓰는 행동 말이다. 남의 돈을 내 돈처럼 쓰는 사람들 중 이타적이고 배려심 많은 사람은 없다. 일곱 번째, 남을 위험에 빠뜨리는 사람을 멀리하라. 이런 자들은 자신의 안전이 우선이기에 항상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자신을 안전한 상태에 놓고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철저하게 실행한다. 그들은 항상 여러 상황에 대비하여 이것저것 경우의 수를 두고 그 상황을 이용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행동한다. 얼핏 보면 완벽주의자 같은 이런 사람들의 계획 속에는 남들이 위험해지는 것이 포함되어 있기에 문제가 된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앞에 나서지 않는다. 이들은 자신은 안전한 곳에 있으면서 남을 이용하여 자신이 이득을 본다. 이런 사람들은 그저 겁이 많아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비겁자들은 유능하고 교활하며 그 자리에서 결단을 내릴 수 있는데도 자신의 신망이나 권력을 지켜야 할 때를 제외하고는 절대로 앞에 나서지 않는 특징이 있다. 자신을 위해서는 누구보다 앞장서지만 자신과 관계없는 일 때문에 나서야 할 때는 침묵하거나 겁쟁이처럼 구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이 리더가 된다면 크나큰 문제가 된다. 두루뭉술한 지시를 부하 직원에게 내리고 그것이 성공적으로 끝나면 자신의 성과로 돌려버리고 만일 실패하는 일이 있으면 상대방의 책임으로 돌려버린다. 두루뭉술하게 지시한 이유도 자신은 이렇게 지시한 적이 없다. 부하 직원이 멋대로 한 것이다. 라는 핑계를 대기 위해 계획적으로 알아듣기 어렵게 지시한 것이다. 비겁자들은 자신의 성공을 위해 아무렇지도 않게 남을 위험에 빠뜨린다. 남을 돕거나 지켜주는 대신 적의 희생양으로 삼거나 남에게 자기 죄를 덮어씌우는 것이다. 권력의 자리에는 이런 비겁자들이 쓸어담을 만큼 많다. 결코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 그들은 교활하게 남의 등을 떠밀면서 잘되면 자신의 뛰어난 역량 때문이라고 내세우고 잘못되면 남에게 책임을 떠넘긴다. 은밀히 나누었던 약속도 필요에 따라 서슴지 않고 부정한다. 이렇게 해서 주변을 말을 잘 듣는 추종자로만 채운다. 문제는 그 대가를 남이 치르게 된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어떠한 기업이라면 우수한 인재가 나가버리기 때문에 사세가 기울고 정치가라면 국민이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무능한 지도자가 자신의 안위만 보호하다가 나라를 위태롭게 만든 일은 동서고금의 역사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이런 사람이 보인다면 반드시 피하라. 여덟 번째, 타인을 조종하고 상황을 이용하려는 자들을 조심하라. 교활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상황을 이용하여 조용히 압력을 가한다. 그들은 상황을 이용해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이도록 유도하며 교활하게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 한다. 이런 사람들은 타인의 심리를 조종하는 능력이 매우 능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을 알아보는 법은 어렵지 않다. 먼저 우물에서 숭늉 찾는 사람을 조심하라. 교활한 사람들은 먹잇감을 함정에 빠뜨리는 것에 급급하기 때문에 자기가 점찍은 상대의 삶의 전광석화처럼 침투하고 상대를 올가매는 약속들을 되도록 빨리 받아낸다. 타고난 포식자인 그들은 자신의 호감형 가면이 오래 버틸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상대를 잡으려면 본색이 드러나기 전에 신속히 해치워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이다. 이들이 남에게 침투하는 타이밍은 상대가 뭔가 큰 일을 겪고 힘들어할 때다. 그들은 상대의 빈틈을 노려 누군가가 함께 해주고 위로해 주기를 바라는 상대의 욕구 속에 따리를 튼다. 그렇기에 친근함과 인간적인 정을 착각하지 마라. 이들은 자신을 꾸며내고 부풀리기도 하지만 특히 제멋대로 밀고 들어와 정신을 홀린다. 그들은 지나칠 만큼 친근하게 굴면서 상대의 생활 공간 속으로 함부로 비집고 들어간다. 이런 사람을 피하지 않고 자주 만나다 보면 이들의 계획에 말려들어 자칫 신뢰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을 덜컥 신뢰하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아홉 번째, 능력에 비해 지나치게 자신만만한 사람들을 멀리하라. 주변을 살펴보게 되면 매사에 자신만만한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긍정적인 부류의 사람이라 자신만만할 수도 있지만 교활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유인하고 속이기 위해 억지로 자신만만한 척을 한다. 긍정적인 사람과 교활한 사람을 구분하려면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어떻게 하는지를 보아라. 자신의 능력을 부풀리고 과장하며 억지로 자신만만한 척을 한다면 교활한 부류일 수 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늘 확신으로 가득하고 자신만만하다. 반면에 똑똑한 사람은 늘 의심에 시달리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감이 덜하다. 그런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누구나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을 더 신뢰하는 경향이 있다고 한다. 그러니 역설적이게도 어리석은 사람이 더 신뢰받을 수도 있는 셈이다. 교활한 자들의 호언장담과 남들을 깔보는 경향은 쉽게 표가 난다. 그들은 허세로 가득하고 자랑할 기회를 절대 놓치는 법이 없으며 모르는 게 없고 안 가본 데가 없고 못하는 게 없고 당연히 자신이 최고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깔보는 경향이 있다. 만일 당신을 조롱하고서는 농담이라며 슬쩍 넘어가려는 꼴까지 봤다면 더 의심할 필요가 없다. 교활한 자와 논쟁하지 말고 그저 그에게서 도망쳐라. 10번째, 밥값을 안 내는 사람을 조심하라. 우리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끔의 만남 정도는 필요하다. 서로의 시간을 써서 만나는 모임 등에서 같이 밥을 먹거나 무언가 돈을 쓰는 상황에서 항상 지갑을 놓고 다닌다든지 혹은 다음번에는 내가 산다고 말하며 매번 다음번을 기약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이롭다. 만일 그 친구가 정말 형편이 어렵고 돈을 낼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모임에 참석할 리가 없다. 매번 남들에게 얻어먹기만 하고 자신이 남을 대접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자신의 것은 아까워하지만 남의 것은 쉽게 생각하는 이기적인 부류의 사람이므로 돈 계산 외적인 부분에서도 자신의 이득만을 찾으려 하는 모습을 보인다. 따라서 이런 친구에게 한 번이라도 밥을 얻어먹겠다며 계속해서 만나는 것보다는 지금이라도 손절하는 것이 여러모로 이득이라는 점을 명심하라. 그 외에 조심할 사람들의 부류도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친구는 피해라. 시간이라는 것은 모두에게 소중하다. 대화를 함에 있어서는 소중한 시간이 들기에 좋은 사람들과 대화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소중하다는 것을 서로가 알기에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지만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은 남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그저 자신의 즐거움만을 생각하고 무언가를 뽐내고만 싶어하는 이기적인 사람에 불과하다. 당신은 그를 친한 친구라 생각하고 재미없고 지루한 말이라도 여태껏 참고 들어줬을 테지만 그 사람은 그저 당신이 잘 들어주기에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혹은 무언가를 자랑하기 위해 당신에게 계속 말을 하는 것이다. 이것은 대화가 아닌 설교나 쓸데없는 말에 불과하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자기 말만 계속하면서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 사람은 나를 하나의 동등한 인격체가 아닌 아랫사람으로 보거나 아니면 정말 하찮게 보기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다. 따라서 이런 자의 말을 계속 들어주지 말고 거리를 두는 것이 이롭다. 과장해서 칭찬하는 자는 멀리하라. 별거 아닌 일에도 칭찬해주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들을 모두 멀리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정말 별거 아닌 일에도 무언가 이득을 얻기 위해 아첨하며 콩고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 인간은 누구나 아첨이나 칭찬, 감언이설에 쉽게 속아 넘어간다. 그렇게 잘 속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누구나 자신이 높게 평가받을 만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런 과장된 칭찬으로 인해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고 잘못된 길로 나아갈 수 있으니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이로울 것이다. 사람들 앞에서 선 넘는 사람은 정리하라. 이런 사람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더 늦기 전에 과감하게 잘라내버려라. 누구나 적당한 실수는 할 수 있다. 사소한 일로 사람을 정리해서는 안 되지만 남들 앞에서 자신을 뽐내고자 나를 무시하며 은근히 비하하는 사람은 선을 넘어도 세게 넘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남을 낮춰 자신을 뛰어나게 포장하려는 사람을 계속 용서하며 곁에 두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무의미한 일이다. 그 사람에게 얘기하여 고치려 하지도 마라. 왜냐하면 한 사람의 천성은 결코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들에게 지나치고 관대하고 정이 많은 것은 장점처럼 보이지만 위험한 상황에서는 결코 장점이 아니다. 이렇게 정이 많은 사람으로 존재하게 되면 상대방은 나를 얕잡아보고 무례하게 행동하기 마련이다. 항상 내 선을 넘나들며 어디까지 선을 넘어도 되나를 계산하기 마련이다. 따라서 그런 사람과 친해지기보다는 나와 맞는 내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을 갖는 것이 훨씬 이롭고 유익한 일이다. 인생과 인간관계에 있어서 성공적이라 함은 나에게 잘 맞고 유리한 것은 적극적으로 취하고 나와 어울리지 않는 것은 빠르게 배척함으로써 만들어지는 법이다. 이렇게 행동한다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질까 염려하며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런 걱정은 쓸데없는 법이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 사람을 챙길 시간도 없다. 사람이 사람을 질투하는 것은 당연한 본성이기에 누군가가 나를 질투하고 멸시하는 일은 흔하다. 이런 사람들에게까지 착한 사람으로 남고자 소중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의 말을 가벼이 하는 사람은 피하라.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의 말을 할 때는 언제나 더없이 신중한 자세로 임해야 한다. 보지 않았거든 보았다 하지 말고 듣지 않았거든 들었다 하지 말라. 그릇된 선입견이 나의 눈을 멀게 하고 요망한 새치혀가 나의 입을 갉아먹는다. 타인의 겉모습이 화려하다고 그 사람 속내까지 요란한 게 아니며 타인의 차림새가 남루하다고 그 사람 지갑까지 빈곤한 것은 아니다. 그 사람과 말 한마디 섞어보지 않았다면 결코 다른 사람을 평가하거나 함부로 남의 말을 하지 마라. 예로부터 사람들은 그 입 때문에 대부분 스스로를 망하게 했다. 칭찬에 발이 달려있다면 험담에는 날개가 달려있다. 나의 말은 반드시 전달된다. 나의 입이 바로 그릇이고 인격임을 명심해야 한다. 혀를 다스리는 것은 나지만 내뱉은 말이 결국 나를 다스린다. 오늘의 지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알아본 지혜들이 우리 모두의 인간관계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혜가 울창해지는 지혜의 숲입니다.